안녕하십니까. 편한 식품 방송 편식방의 저는 서피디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미숙 박사입니다.
한식하면 외국 사람들이 요즘 그 외국 사람들 나오는 영상들 되게 많잖아요.
네.
뭐 영국 남자도 있고 외국에 뭐 한국은 처음이지 뭐 이런 방송들이 있어요.
네네네.
거기 보면 외국 사람들이 와서 가장 힘들어하는 게 한국 음식 맵다는 거예요.
네.
근데 이 매운 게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반찬도 맵고 소스도 맵고 또 어떤 외국인은 고추장에 찍으니까 다 맛있다고 하고, 이 한국 음식이 언제부터 이렇게 매워지고 이게 매운 게 한국 음식이 맞나요?
네.
한식이?
아니요. 매운 음식이 한국 음식은 사실 아니었어요.
그래요?
예, 원래 그랬고요.
근데 지금은 한국 음식은 맵다라고 거의 뭐 다들 웬만한 한국, 외국 사람들은 다 그렇게 인식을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어, 그게 이제 매운맛을 많이 접하지 않았던 문화권에서 오신 분들은 그렇고요.
음.
사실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한국 음식이 그렇게 매운 쪽은 또 아니에요.
아, 그래요? 어디가 그럼 매운 데가 있어요?
아, 더 매운데도 굉장히 예를 들어서 뭐 중국에도 지역별로 다르잖아요.
아, 사천.
사천 같은 경우는 뭐 엄청 맵죠.
아, 사천 요리 매워요. 예, 예. 네네네.
예, 뭐 인도 쪽에 가도 매운 요리 굉장히 많이 있고요. 왜 저기 멕시코 쪽에도 매운 요리 많잖아요.
아, 맞아요.
태국 음식도 매운 게 얼마나 많아요.
아, 맞아. 고추. 아, 그러네요.
아, 생각만 해도 입이 매워지는데, 근데 도대체 누가 한국 음식은 맵다고 얘기하기 시작했는지 저는 이해가 안 가요.
생각해. 아,
그러니까 우리는 청양고추 맵다고 얘기하지만 실제로 청양고추보다 매운 전 세계 고추가 뭐 엄청나게 다양하게 있는데 그걸 생각을 해보면 우리나라 음식 맵지 않아요.
음, 아,
근데 우리는 누굴 기준으로 많이 우리를 평가를 하냐 하면 기본적으로는 바로 옆에 이제 일본하고 비교를 굉장히 많이 합니다.
음, 아, 그렇죠.
일본 음식은 우리보다 안 매운 건 맞아요. 일본 음식하고 비교를 해보면 우리나라 음식은 매워요. 그리고 또 서양은 우리는 서양은 무조건 미국이잖아요.
그렇죠.
예, 서양 사람 보고 다 미국 사람이라고 하고.
<laughs> 옛날에 야, 미국 사람이다.
<laughs> 어, 예.
다 영어하고.
오죽하면 티셔츠에 나 미국 사람 아니에요. 그 티셔츠 보고 저 빵 터졌잖아요.
<laughs> 얼마 전에 방송에 나온 그 이태리 그 친구가 자꾸 길 갈 때 영어로 물어봐갖고 자기는 영어를 못하는데 그래서 한국에서 영어를 배웠다 그러더라고요.
예. 어, 어머, 그렇죠. 아.
어쩔 수 없이 길을 가르쳐 주려고.
그러니까 우리의 기준은 이제 서양은 그냥 미국이기 때문에 미국 음식이랑 또 비교를 하거든요.
네.
그러면 안 매워요. 그쪽 미국 음식이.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나라 음식이 상대적으로 매운 게 되는 거고 그런 분들이 우리나라의 음식을 먹으면서 매워 매워 하니까 아, 우리나라 음식이 맵구나.
네.
이렇게 이제 인식을 하는 것뿐이고요.
음. 네네.
실제로 우리나라 음식이 뭐 굉장히 매운 걸로 정평이 나 있는 그런 음식은 사실 아닙니다. 짚고 넘어갈 거는.
근데 좀 고춧가루를 이게 반찬에 있으면 베리에이션 없이 밸런스 없이 많이 쓰는 경우가 있어요.
예. 맞아요. 맞아요.
왜 그럴까요?
그거 아, 음식 솜씨 없는 사람들이 하는 짓이 그거고요.
왜 고춧가루 그렇게 많이 여기저기 그냥 고춧가루가 안 들어간 데가 없어요.
아, 제가 너무 싫어하는 게, 우리나라 음식이 그렇게 고춧가루 범벅이 된 게 사실 100년도 안 됐어요.
100년도 안 됐다.
예. 그러니까 100년 전 요리서를 보잖아요. 그러면 김치를 담그거나 뭐, 예를 들면 뭐 생선 찜을 하거나 조림을 하거나 이럴 때 나오는 그 레시피들이 고춧가루를 많이 안 넣어요.
네네. 네네.
그리고 넣어도 아주 조금 넣어요. 근데 지금은 매운 것도 그냥 매운 게 아니라 뭐 불 어쩌고 붙어야 되고 뭐 엽기 붙어야 해.
그쵸. 핵, 엽기, 핵, 막 이러죠.
점점 강해지잖아요.
그렇죠.
이게 매운맛에 대한 그런 게 너무 지나치게 이제 점점 점점 강해지는데 그게 매운맛을 어려서부터 먹고 자라면서 매운맛에 대한 역치가 좀 강해진 부분도 있는 것 같긴 하고요.
네네.
저는 최근에는 그 먹방의 영향도 상당히 크다고 봐요.
그렇죠. 뭐 스트레스가 해소된다는 둥 막 뻘뻘 흘리면서 먹죠.
너무, 음, 너무 강한 맛에 이제 그걸 가지고 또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자극을 시키잖아요. 그럼 이제 그렇게 되면은 점점 더 매운맛을 찾게 되고 뭔가 더 쇼킹한 거를 찾아내야 되고 하다 보니까 그냥 고추 갖고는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캡사이신을 또 집어넣어요.
그렇죠.
그럼 그거는 맛이 아니라 그건 정말 사람 죽이는 통증인데
아, 막 땀이 막 비 오듯이 오죠.
그거 먹으면서 좋다고.
그게 이제 뭐 과학적으로는 이제 뇌에 자극을 주니까 얘는 너무 고통스러워서 뇌에서 고통을 좀 줄여주려고 흥분 아드레날린을 이렇게 뿜는 건데, 이제 그거를 이제 어떻게 보면 이게 가학이거든요.
그거 한식 아니에요. 네. 네. 맞아요. 과학이에요.
가학적인 걸 벌어지고 있고, 아까 뭐 교수님이 말씀하신 게 음식을 잘 못하니까 그냥 어떻게 좀 매운맛으로라도 땜빵 해보고 색깔이 좀 뻘거면 맛있어 보이니까 그렇게 쓰는 경우가 많다.
네. 네. 그렇죠. 예. 그리고 뭐 매운맛뿐만 아니라 각종 양념 넣는 것도 보면은 음식을 못 하거나 아니면 원재료가 좋지 않거나 예, 신선하지 않은 경우에는 뭔가 양념이 많이 있어야 돼요.
네네. 네네.
그러니까 생선이 제일 신선할 때는 회로 먹을 수 있거든요.
그렇죠.
근데 걔가 약간 맛이 가면 죽었으면 그다음에 이제 구워 먹어야 돼요.
그렇죠.
근데 그게 좀 더 맛이 갔다. 그러면 생강, 마늘, 양파 다 집어넣어 갖고 졸여야 되거든요.
이제 조림으로 뭐 그렇죠. 탕 뭐 조림 다 넣어서 비린내 빼고 잡내 없앤 다음에 먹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그 잡내를 없앤다는 개념이 이미 잡내가 있는 식재료를 가지고 우리가 그 잡내에, 예, 그거 참 어려운데 이제 결국은 덮는 거거든요, 잡내를.
를 없앨 수는 없죠. 그렇죠.
그게 결국은 과도한 양념이 되는 거고.
제가 오늘 저기 얼굴이 되게 지저분한데 화장으로 덮었거든요. 진하게 덮었어요. 저번 방송에 제가 <laughs> 화장을 안 했더니 얼굴이 너무 떠갖고 이제 화장을 덮었더니 조금 나은 것처럼 이게 덮는 거죠.
아하. <laughs>
일단 덮고 본다.
덮는 거죠. 예.
이게 덮는다고 제 얼굴 잘생겨지는 건 아니거든요.
그 본판 불변의 법칙인데.
그렇죠.
<laughs>
근데 한국 이게 식당의 문제점이 제가 가보니까 그런 거예요.
네.
저희 어머니도 한식을 하셨는데 그런 거예요.
음.
옆집 아줌마 음식 잘하더니 식당 차렸잖아.
예.
가보자. 맛있어 가면 엄마 밥맛 같기도 하고 막.
음.
또 이상하게 집에서 먹는 집밥하고 나가서 먹는 집밥은 여러 번 반복하면 집에서 먹는 거하고 다르게 좀 거부감이 느껴지더라고요.
어, 음, 예, 예.
만족도가 떨어져요. 결국. 그리고 특별하지 않은 것 같고 차라리 걸어다니면서 라면 먹고 짜장면 먹다가 집밥 먹고 싶어 해서 가서 먹는 경우는 있지만 특히나 요즘 파는 집밥은 집밥이 아닌 것 같고 요즘 최근에 뭐 집밥 백선생 이렇게 나오는데 그걸 이렇게 보고 있으면 저는 식당도 해보고 나름 요리도 한 몇 년씩 해봤지 않습니까?
네. 음, 네. 네.
아, 저거는 집밥 백선생이 아니라 식당 백선생 같다.
음, 그렇죠. 그렇죠.
집밥에서 저렇게 양념을 때려, 나는 그거 되게 좋아해요.
맞아. 예.
많이 하지만 야, 저렇게 때려 넣는 건 집밥이라고 볼 수 없는데.
예. 과도하죠.
네, 물론 맛은 있어요.
네. 네. 근데 이제 그렇게 양념을 넣으니까 맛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 그게 이제 지나친 게 저는 문제인 것 같고요.
네, 네,
사실 집밥은 집밥에 가족이 빠지면 사실 그건 집밥이 아니거든요.
그렇죠.
예, 그냥 <laughs> 말만 집밥인 거지. 근데 그거는 다, 예, 그거예요.
집밥인 척. 나 집밥이야.
척, 척이야.
근데 엄마가 집에서 반찬 10개씩 안 주거든요.
그렇죠. 그게 이제 집밥은 사실 원래 그런 게 아니었는데 집밥이 상품화되면서 많이 또 변형이 된 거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거 어떻게 보면 집에 와서 엄마한테 반찬 투정을 하게 된 상황 반대로.
네. 그러니까 나 방금 그 생각이 들었어요.
예, 예.
아니 엄마, 밖에 나가서 집밥 사 먹었는데 반찬이 10개인데 집은 왜 3개밖에 없어.
예. 그러니까 엄마 이게 다야? 뭐 이런 거.
엄마는 스트레스 엄청 받을 것 같아. 아니 얘는 너는 어디 가서 밥을 먹고 왔길래 반찬을 자꾸 10가지씩 달라고 하고, 그리고 10가지 줘도 그 남기는 게 너무 아깝거든요.
아우 스트레스 받죠. 예. 그러니까요. 그거 진짜 큰 문제예요.
외국 사람들이 그 요즘 나오는 프로그램 보면 제일 먼저 음식이 나오면 맛있겠다 빨갛다 이게 아니라 뭔 얘기 하는지 아세요?
음. 음.
딱 음식이 나오자마자 뭘 이렇게 많이 줘?
헉. <laughs> 이거. 그렇죠.
그거 또 주면 뭐라죠? 아직 끝난 게 아니야?
그렇죠.
이걸 누가 다 먹으라고 라는 말.
음.
왜? 걔들은 다 먹는 문화가 있으니까.
음. 예, 예.
우리는 남기는 문화가 있잖아요.
남기는 문화도 있었지만 사실 이제 그거는 양반들이 남기면 결국은 이제 아랫사람들을 먹기 위한 그건 배려였어요.
네. 그러니까. 그쵸, 그 당시는 배려였죠.
예, 그건 배려였는데 우린 지금 그게 아니잖아요. 내가 남기면 이게 쓰레기가 되는 건데.
네. 네.
그러니까 우리는 그 인식은 바꿔야 돼요. 그 인식 버리고 오히려 음식 남기면 벌 받는다.
네네. 옛날 그런 얘기 있었죠.
예, 싹싹 긁어먹는 그게 오히려 지금 우리가 표방해야 될, 우리가 그쪽으로 가야지.
네, 옛날에.
음식물 쓰레기 제로 이걸로 가야 되는데 지금처럼 반찬 뭐 5개, 10개씩 늘어놓는 상차림에선 절대 그렇게 될 수가 없거든요. 그거를 줄여야 돼요, 진짜.
그렇다면 지금 현재 그렇게 많이들 하고 있는 식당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요?
근데 이제 그 식당들한테만 줄이라고 할 수 없는 게 그거 표준 식단제 했었잖아요.
네네.
정부 주도로.
아, 저희가 그 얘기를 정부 그 시청 관계자들이 이런 사람들하고 얘기를 했을 때 별걸 다 했더라고요.
그거 안 돼요. 네.
3찬만 해라. 그래도 안 지켜져.
음, 네.
왜 저 옆에 4찬 하니까 강제성이 없잖아요.
그렇죠. 벌금 내릴 수도 없고.
그래서 그런 걸 했대요. 서울시에서 반찬 그릇을 줄였대요.
네.
줄이면 뭐해? 또 달라 그러는데.
그렇지. <laughs> 그래서
한국은 되게 재밌는 게 처음에 줄 때는 만약에 콩반찬이 10개가 있는 정도를 줘요.
예.
근데 맛있어 다 먹고 좀 더 주세요. 그러면 쓱 보고 밥이 반밖에 안 남았으니까 5개를 줘야 되는데 한 20개를 갖다 줘요.
음, 음, 예. 맞아. 그거 정말,
그러니까 더 달라 그러면 반찬을 더 줘.
음,
그걸 아까우니까 다 먹다 보면 짜게 먹고 과식하고 그럼 이렇게 되는 거죠.
네, 네, 맞아요.
제가 너무 착해서 그래요.
아, 그러니까 저도요. <laughs> 저 반찬 더 주시는 건 되게 부담스러워서 더 주려고 오시면, 아니, 됐어요. 다 먹었어요. 이런 적도 많이 있었어요.
아, 그러면 굉장히 냉정해 보이잖아 또 한국.
아, 어떡하지? 이거 정 때문에, 그놈의 정 때문에. 아, 아, 음, 예,
이게 한국 음식이 그러니까 여러 가지가 복합적으로 엮여서 되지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이 줄이고 싶어도 손님이 뭐라 그러고 또 내가 적게 먹고 싶어도 자꾸 이렇게 주니까 가져가라 그럴 수도 없고.
음, 네. 근데 저는 그냥 사실 조급하게 생각하기보다는 조금 시간을 갖고 우리 식문화를 조금 발전시켜 나가면 어떨까 싶기도 해요.
어떻게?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이렇게 빨리빨리 바꿔야 되는데, 근데 안 바뀌어.
네.
그럼 너무 속상하잖아요.
네. 네.
근데 그게 아니라 서서히 어린 아이들부터 교육을 시작하고 식문화에 대해서 인식 전환을 하기 위한 그런 것들 교육을 하게 되면 인식이 바뀌면 그다음에 소비자의 인식이 바뀌면 또 그렇게 제공하시는 식당 업주들도 그렇게 제공하지 않아도 부담이 적게 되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렇게 되면은 훨씬 더 이게 선순환이 일어날 수 있지 않을까. 근데 지금 갑자기 뭐 법으로 할 수도 없는 거고 그렇다고 아, 안 돼, 안 돼. 어쩔 수 없어. 한식은 어쩔 수 없어. 이게 한식이야 라고 끝까지 계속해서 가면 발전은 할 수 없잖아요.
한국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요리에 대한 교육을 받지 않아요.
그거는 좀 문제인 것 같아요.
외국 사람들은 보면 자꾸 외국 얘기해서 죄송합니다.
네.
이게 어렸을 때부터 자꾸 같이 접시도 놓고 제가 가보면 음식을 하려고 노력들을 하고 tasting을 하는데 한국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엄마들이 넌 공부나 해.
음, 맞아요. 그게 정말, 정말 슬픈 일인데 현실이야.
그리고 이게 공부하는 게 약간 위세잖아요.
그렇죠.
엄마 이거 뭐야 맛이 없어. 이래갖고 성적이 오르겠어? 또 엄마는 좋아하는 것만 계속 주는 거야.
아,
우리 와이프 같은 경우는 이거 볼 텐데 계란하고 김 없으면 큰일 나요.
어머.
우리 애들은 이번에도 아버님 그 생일이라 싹 창을 차렸는데 김만 먹고 있어.
예. 어머.
그 아이들에게는 그런 가끔씩 차리는 반찬들은 생소한 거죠.
음, 그거 되게 중요한데.
그러니까요.
어려서부터 먹는 게, 예, 식습관.
맛에 대한 테스팅도 없고 요리에 대한 교육도 없고 그거에 대한 정보도 없어요.
음, 음, 음.
제가 왜 이렇게 얘기를 하냐면 그렇게 없다 보니까 식당 가면 이렇게 써 있잖아요. 장어, 동의보감, 정력증강, 뭐 저쪽 가면 내장도 좋고 순대도 좋고 무도 좋고 뭐 미나리도 좋고 피를 맑게 해주고, 와, 그들 한 바퀴 쫙 돌고 나면 피 싹 깔리고 젊어져갖고 정력 왕성한 젊은 남자가 될 것 같아.
아우, 음, 음, 예. 그것만 보면, 예.
그렇죠. 그래서 도대체 그런 그런 효과가 있을까요? 왜 그럴, 뭐 많이 팔려고 하는 거긴 하지만.
아, 전참 아니 뭐 동의보감이 뭐 형편없는 거다 이렇게 뭐 폄하를 하거나 이런 의도는 아닌데 지금
요 앞에가 동의보감 길이에요. 허준 길이에요. <laughs> 여기가 허준 길 앞이에요, 지금.
지금 아니 솔직히 그렇잖아요. 몸속을 보면서 수술을 하는 마당이고, 예.
그렇죠.
아니 지금 도대체 과학이 눈부시다고 얘기하는 것도 부족할 정도로 과학, 의학 뭐 이런 것들이 잘 나가고 있는데 많이 발전을 했는데 동의보감 얘기를 하는 거는 저는 동의보감을 다시 현대 과학이 재조명을 해서 제대로 정말 규명을 제대로 하면 과학적으로 규명을 하면 해야 돼요, 그거.
드라마 타실 거예요. 아, 오늘 기획 하나 나왔어요. 한의사님 모시고 동의보감의 허와씨를 한번 해야겠네요.
예. 그렇게 한다면 정말 의미가 있을 거라고 봐요. 근데 그게 아니라 정말 말도 안 되는 것들이 제가 이제 식품 영양학을 전공한 사람 입장에서 보기에는 그 식품에 대한 부분에서 동의보감에서 얘기하는 것들이 참 근거 없다.
네. 그렇죠. 네.
참 어떻게 저렇게 갖다 붙였을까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걸 또 믿어요. 난 그걸 왜 믿는지 이해가 안 가.
요즘 유행이 뭐냐면요. 구황작물하고요. <laughs> 대체식품. 그게 뭐냐면 옛날에는 그 인삼이 없었기 때문에 거기에 있는 비슷한 성분을 하기 위해서 뭐 도라지를 먹거나 딴 걸 먹으라고 한 거잖아요.
예, 예, 예.
이 선생님이 못 살고 가난한, 거기 보면 나와요.
음, 음,
드라마에서도 배운 건데 그 사람들이 이게 없으니까, 약이 없으니까 대신 이거라도 먹으면 좀 낫다라고 얘기한 것들이 이제는 마치 약처럼 그걸 먹으면 그런 효과가 있는 것처럼.
음. 그렇죠. 음, 음.
웃기는 건 나는 고혈압도 없는데 고혈압 좋다 그러면 좋아해요.
아, 그러니까. 아니, 그냥 무조건 건강에 좋은 거예요. 이게 몸에 좋대지, 어디에 좋고 왜 좋은지 안 따져요.
우리가 너무 비판하는 것 같아요.
아, 좀 심했나요?
한식은 요리도 못하고 생각도 없이 먹고 몸에 좋다 <laughs> 그러면 막 마구마구 씹어 먹고 있고.
아니지, 그건 아닌데, 그건 아닌데. 아, 아닙니다.
여기 하나가 빠졌어요.
아이,
뭐가 빠졌냐면서 맛.
말.
한식의 맛에 대해서는 아무도 얘기하지 않아요. 얼마 전에 그 했던 윤식당 보셨죠?
네.
거기서 뭐 외국인한테 팔 때는 그 불고기에다가 잡채 딱 넣어갖고 위에다 고수 딱 뿌려갖고 그것만 주잖아요.
음, 음, 음,
김치도 안 줘요.
그,
그러면서 한식이라면서 실험을 했단 말이에요. 사람들 재밌다고 봤어요.
음.
근데 거꾸로 나는 그걸 보면서 저거를 한국에서 만약에 을지로에서 실험을 해요. 딱 왔는데 한국 사람들 왔는데 불고기 착 해갖고 고수 딱 넣어갖고 딱 주는 거야. 뭐라 그럴까요? 망할 거예요. <laughs> 난리가 날 거예요 아마.
그렇죠.
고수 빼라, 김치 없냐, 밥은 안 주냐.
음, 음.
아마 못할걸요 장사?
그런 인식이 바뀌지 않으면 한식이 세계화 될 수도 없어요, 또.
네. 이렇게 말하니까 한식이 너무 암울하고 우울하지만 또 대안이 있으니까.
그럼요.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네.
네.
지금 떠들다 보니까 또 시간이 또 벌써 2부가 지나서 3부, 야 이러다 4부까지 할 것 같은데요. 일단 또 2부의 마무리를 좀 해주신다면 교수님.
네.
네.
2부에서 우리가 굉장히 여러 가지 얘기를 했는데요.
네.
이제 마지막에 얘기한 부분을 좀 강조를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몸에 좋은 거다라고, 한식은 건강에 좋은 거다라고 막연하게 생각하지 말고 조금 더 과학에 근거해서 우리가 한식을 연구하고 한식을 이해하려는 노력을 한다면 진정 건강에 좋은 음식으로 한식이 거듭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역시 아까 긴장되신다고 했는데 말이 그냥 확 거짓말이야. 카메라 뭐 울렁증이 때더니 카메라가 몇 대인데 여기 지금 라이브도 하고 손 한번 흔들어 주시고요.
울렁증.
네. 자, 손가락을 내미시고요.
아, 예.
구독 부탁드려요. 구독, 구독. 자, 요쪽에 1부, 요쪽에는 아마 3부가 붙지 않을까 싶습니다. 꼭 봐주시고요. 저희는 지금 2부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3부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 3부.